여러분, 지금은 성급한 매매 절대 금지입니다. 이 자리 뚫리게 된다면 패닉 셀 가속화와 함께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이 자리 살펴보시고 지지 확인하신 다음 천천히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추후에 상승이 있을 때 들어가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지금은 절대 성급한 매매 금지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꾸준하게 계좌 우상향 만들고 있는 트레이더 불덕이 인사드립니다. 비트코인 장기적인 관점에서 제가 어째서 지금 이 자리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지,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말라는 이유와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설명드릴 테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별로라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 삼 초도 걸리지 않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단기적인 관점부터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 중요한 구간들, 채널의 흰색 추세선을 하락 돌파했으며 현재는 삼십 분봉에 존재하는 에프브이지 구간, 네 시간봉에 존재하는 에프브이지 겹쳐있는 자리죠. 이 구간들에서 계속 박스권 횡보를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이 자리를 넘어서야만 된다. 이 구간이 팔십육 점 이 케이 부근입니다. 이 자리를 상승 돌파 후 지지를 받아줘야만 우리 추가적인 상승을 볼 수 있다. 그러나 상승이 있어도 우리 분할 익절을 진행해야 될 뿐 무조건적인 상승의 분위기로는 볼 수가 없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하락이 있다면 비트코인 어디까지 하락이 있을 것인지, 반등 나올 자리는 이제 없는 것인가를 살펴봐야만 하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열두 시간 봉에 보시면요, 이렇게 order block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order block이란 큰 손들, 기관이나 세력들, 고래들이 매수 들어왔을 때 생기는 지표로서 우리 개미들과는 자본의 차원부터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또 한 번의 반등 나올 여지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 구간이 무려 팔십이 점 육 케이 부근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기가 바닥이다, 상승 나올 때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 최근에 빨간색 추세선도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도달했었기 때문에 다음번에 또 온다면 뚫릴 위험성이 굉장히 높다. 또한 현재 삼십 분봉 일목구름 지표 부근에서 상승분 나와주고 있으나 이미 에프브이지 구간 두 번이나 뚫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도 최소한 이 흰색 추세선 부근을 상승 돌파한 다음에 지지받기 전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어렵다고 보셔야 하며, 우리 한 시간봉 에프브이지 구간에서는 저항을 맞고 내려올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order block 하단선 이 자리 채널의 주황색 추세선까지 겹쳐있기 때문에 강력한 반등 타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채널과 지표들 활용해오면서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해 왔습니다. 제가 어제도 비트코인 이 구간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고 숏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이때 왜 잡아드렸었죠? 바로 일목구름 지표의 이 구름대에서 뚫지 못하고 하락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께 숏 타점 잡아드리면서 제 진입가와 익절가 참고하신 분들은 사 점 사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레버리지 이십 배 약 구십 퍼센트의 수익률 일 차 익절 진행하시고 저와 함께 육십팔 퍼센트의 수익률 가져가고 계실 겁니다. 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된 찐 상승의 조건, 이 흰색 추세선 상승 돌파하기 전까지는 숏타점 계속해서 가져갈 예정이며, 불안하신 분들은 이 자리나 이 자리쯤 도달했을 때 제가 익절 신호 드릴 테니까 그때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처럼 제 실시간 관점과 타점, 대응 방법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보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댓글창에 이런 링크가 존재합니다. 휴대폰이신 분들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화면으로 바뀌니까 그곳에 스터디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스터디룸 입장 안내 도와드립니다. 들어오실 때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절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시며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지금 이 자리 지키지 못한다면 한 번 더 하락이 열릴 수밖에 없는 구조는 이미 만들어졌습니다. 시장 자체가 개미들은 공포에 떨고 기관들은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먼저 중요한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팔만 육천 달러까지 내려왔죠. 일주일 동안 약 오 퍼센트가량이나 하락했는데 이쯤 되면 우리 개미들 어, 이거 비트코인 이미 무너진 거 아닌가, 추가적인 하락이 있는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진짜 위험한 상황일 때 기관들은 뭘 할까요? 도망칠까요? 아니면 조용히 담고 있을까요? 정답은 이미 나왔죠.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이 기업 스트래티지, 옛날 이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죠. 비트코인이 흔들리는 구간에서 일조 원 이상의 비트코인을 다시 쓸어 담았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지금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했다면 절대 이런 매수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 일날부터 꾸준하게 일조 삼천억 원 이상의 비트코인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기관들은 절대 감정적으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 정도 규모, 약 일조가 넘는 돈이라면 당연히 더더욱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 기관들이 샀는데 왜 가격이 하락하나요? 무려 일조 원이나 돈이 들어온 거 아닌가요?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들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을 누르고 있는 압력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미국 증시, 특히 에이아이의 버블 우려. 요즘 미국의 기술주들 분위기 별로 안 좋죠. 잘 나가던 에이아이 관련 주식들에서 조금씩 균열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이 흔들리면 리스크 에셋 자산의 대표격인 비트코인도 함께 흔들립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독립자산이 아닌 위험자산 묶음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함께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십구일 날 있을 일본의 금리 인상, 이거는 뒤에서 조금 더 깊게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시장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 금리 인상, 이게 재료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연말에 유동성 하락세다. 연말이 되면 기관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렇게 거래량이 얇아지는데 그렇게 된다면 조금만 매도가 나와도 가격이 쭉쭉쭉 밀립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이 뉴스 하나 때문에 하락했다? 이게 아니라 비트코인에게 굉장히 불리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시기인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에서 반등해야 될까요? 아니면 한 번 더 흔들릴까요? 지금 이 구간은 심리적 반등, 기술적 반등, 기관의 평균 매입 단가까지 겹쳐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명확하게 깨고 내려간다면 그때는 여러분 조정이 아닙니다. 의심을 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찐 하락의 시작이라고. 그 의심이 커지면 칠만 사천 달러까지 하락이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그 아래까지 뭐 육만 달러까지 사만 달러까지 내려갈 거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 자리 뚫리게 된다면 우리 공포 조정이 아니라 시즌 종료까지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아까 말씀드렸던 이 일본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구일 날 일본 은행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다들 떠올리는 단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작년에도 이거 한번 터졌었죠. 그때 비트코인 약 이십오 퍼센트가량을 하락했었는데 이번에는 전문가들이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가? 작년 같은 급격한 충격은 제한적일 수 있다. 왜냐? 이미 이런 충격으로 인한 하락 충분히 비트코인에선 나왔고 엔화의 이 투기 포지션도 그렇게 많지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충격이 크냐 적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위험 자산, 이 리스크 에셋에 계속해서 부담감을 주느냐, 이 금리 인상이 부담감을 주는 것인가, 즉 비트코인이 당장 폭락하진 않더라도요, 이 자리를 버텨낸다고 가정을 해도 위로 한 번에 치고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무거운 환경이 형성이 되고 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기관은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 전체 환경이 비트코인 편하게 상승 나오기엔 굉장히 어려운 구조다. 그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은 이 자리 지켜낸다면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나 이 자리 지켜내지 못한다면 한 번 더 깊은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비트코인의 하락 시 반등 타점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하락 시 일 차 진입가 채널의 빨간색 추세선 팔십오 점 이 케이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익절가로는 최근에 꾸준하게 저항을 맞고 있는 자리 팔십육 점 육 케이 부근 일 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일 차 진입가 뚫고 내려간다. 그럼 우리의 이 차 진입가로는 열두 시간봉 에프브이지의 하단선과 채널의 주황색 추세선이 겹치는 팔십일 점 육 케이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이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여기 뚫리게 된다. 그럼 진짜 추가적인 대폭락, 제대로 된 시즌 종료 시작될 테니까 제가 차트 보면서 실시간 대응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이 지금 상승을 위해서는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팔십육 점 일구 케이 부근을 상승 돌파한 다음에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우리 이 구간 진입하셨다면 일 차 익절가로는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팔십칠 점 이 케이 부근에서 일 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의 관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현재 채널의 빨간색 추세선 반등 나와주곤 있다.
그러나 우리가 절대 안심할 수 있는 추격 매수 가능한 자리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관망을 해야 된다. 이 자리 반등 나온 건 맞지만 상단의 지지 구간이었던 곳들은 전부 다 저항 자리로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추가적인 상승이 있어도 분할 익절을 진행해야 될 뿐 추격 매수 절대 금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구간 채널의 흰색 추세선 상승 돌파 후에 지지 확인된다면 여기서는 매수 들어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채널이나 각종 지표들 활용해서 지지, 저항 구간이 어디인지 확실하게 계획을 세우셔야만 됩니다. 그러나 코린이 분들이나 직장인 분들 이 자리가 정말 지지, 반등 구간이 맞는지 아니면 저항 자리가 맞는지 헷갈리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미 그려둔 채널이나 각종 지표들 보기 쉽게 정리해둔 제 트레이딩뷰 링크와 매일매일 상승 시나리오, 하락 시 반등 타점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채널이나 지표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보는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지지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며 좋아요와 댓글만 남겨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피씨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붙 링크, 단기 시나리오 피디에프 파일 받아가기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초반에 보신 이런 제 실시간 관점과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해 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구글 폼 귀찮다 헷갈린다 하시면 그냥 제 번호 공일공 오육사이 일이삼칠로 불덕 두 글자 또는 필요하신 사항들, 궁금하신 사항들 문자 주시면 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지금 자리 못 지키면은 한 번 더 아래가 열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욕심낼 구간이 아니라 우리 살아남아야만 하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상승 나올 거다 보시는 분들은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고, 아니다 추가적인 하락, 개미털기 또 한 번 될 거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락이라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레이더 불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